반갑습니다. 주니어 리딩 튜터 레벨 3고 우리는 섹션 2번에 4번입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Human tears. Tear 하면 눈물이에요. 인간의 눈물. 근데 만약에 발음을 갖다가 tear 이렇게 하면 찢다, 찢어버리다의 동사로 쓰이는 겁니다. 자, 여기 명사죠. 인간의 눈물은 are made up of 이렇게 숙어처럼 외우시면 됩니다. Be made up of 하면 뭐뭐로 구성되다 이렇게 해석해요. Mostly 대개 뭐로 구성되냐면 water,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However, 하지만 if you have ever tasted, 네가 뭐 해본다면 맛보다죠. 너의 own 하면 자신의 이렇게 돼. 자신의 눈물을 맛봐본다면 you know that, 너는 알게 돼. They taste salty. Salty 하면 형용사로서 짠. 그지? Salt는 명사로서 소금이고 형용사 짠입니다. 짠맛이 납니다. This is because 이거는 뭐 때문입니까? Tears, 눈물이 contain 하면 포함하다요. 뭐를 포함하고 있냐면 sodium chloride, 염화 소듐. <laughs> 염화 소듐이 뭐예요? <laughs> 전문 용어 나왔죠. 예, 설명하는 겁니다. Which 이 염화 소듐은 is the chemical name. Chemical 하면 화학의란 뜻이거든요. 이게 화학적 이름입니다. For salt, 소금에 대한 이렇죠. 자, 여기까지 요약해봐. 뭔 얘기야? 눈물이 뭐다? 짠맛이 난다 이런 말이죠. 그 이유는 뭐다? 눈물 안에 소금이 들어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눈물이 짠 이유 이렇게 할까? 자, 계속 가볼게요. Of course, 물론 tears, 눈물이 mainly 주로 have a salty taste, 짠 맛, 이거는 이제 맛이에요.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Mainly는 주로고요. When we are angry, for example, 예를 들어 우리가 만약에 화가 나잖아요. 그러면 we open our eyes wide, 눈을 활짝 열어요. 눈을 크게 뜨고 이 말이겠죠. Blink가 눈을 깜빡이다요. 근데 less는 little의 비교급이니까 덜 깜빡여. 눈을 크게 뜨고 눈을 덜 깜빡여. 그럼 어떻게 되지? 그지? 자, however, 하지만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the taste of our tears, 눈물의 맛이 change 바뀝니다. A little, 약간 이렇게 해석해요.
Depending on 하면 뭐뭐에 따라 이렇게 해석해요. 뭐뭐에 따라. 뭐에 따라? Why we cry. 우리가 우는 이유에 따라서 맛이 달라집니다. 자, 지금 글이 섞여 있는 거예요. 자, see, this. 이것은 만듭니다. The water in our eyes. 우리의 눈에 있는 물이 dry up. 더 빠르게 마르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이게 이제 오형식 동사거든요. 그래서 목적어, 얘는 이렇게 꾸미는 수식어, 얘가 목적보어예요. So 그래서 the tears, 눈물이 become saltier, 더 짜지는 거죠. Tears of sadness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슬픔의 눈물 있죠. 슬픔의 눈물은 taste slightly, 약간 sour 보이십니까? sour는 맛이 신이에요. 신맛이 나는 이란 뜻입니다. 신맛이 나요. 마지막으로 when you are happy, 행복할 때 your tears, 너의 눈물은 becomes a little, 약간 sweeter, 더 달아지네요. Than 뭐보다, 뭐뭐보다죠. 비교급. Other types, 다른 타입, 유형의 눈물보다 이렇게 됩니다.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you should not expect, expect 하면 기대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이거 이제 오형식 동사야. 너의 행복한 눈물이, 이게 목적어, to be sweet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달 거라고 기대하면 안 돼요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as as 연결하는 겁니다. 뭐만큼? 사탕만큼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사탕만큼 달 거라고 기대하면 안 돼요. Only very sensitive tongues. 매우 sensitive 하면 민감하네요. 매우 민감한 혀만이 can tell they are a little sweeter. 그것들이 좀 더 달다고 말할 수 있다라기보다는 구별하다라고 해석하면 좋습니다. tell이 구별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클릭해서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순서 찾기입니다. 첫 번째는 그러면 다시 앞으로 가서 순서 얘기해 볼게. 자, 보시면 눈물이, 아, 요약을 안 했네 우리가. 어이구, 큰일 날 뻔했네. 그지? 여기서는 뭔 얘기야? <laughs> 도입 부분에 눈물이 뭐하다? 짠맛이 있는데, 그지? 근데 흥미롭게도 우리 눈물의 맛이 약간 바뀌는 거야. 뭐에 따라? 왜 우는 이유에 따라. 그지? 그러면 왜 운다고 했어요? 화가 났을 때, 슬플 때, 기쁠 때 이랬잖아. 그걸 감정이라고요. 감정에 따른 눈물 맛의 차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지? 자, 그래서 어디부터 가는 게 좋으냐 이 말이에요. 도입 부분이. 자, 주로 소금 맛이지만 하지만 흥미롭게도 우리의 눈물은 약간 바뀐다. 그지? 그러면서 뭐를 들어야 돼? 예를 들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B 다음에 A로 가는 거예요. 화가 났을 때 덜 깜빡여. 덜 깜빡이면 물이 빨리 말라. 그래서 짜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B, A, C. 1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 자, 2번에 보시면 What cannot be answered based on the passage? 자, 글에 기초해서 대답할 수 없는 건 뭡니까? 이 말이에요. 내용이 나와 있지 않은 거. 1번 What is the main ingredient? Main이 주요고요. 주요한 ingredient가 재료입니다. 눈물의 재료는 무엇인가요? 눈물의 재료는 아까 뭐 들어가 있댔어요? 뭐 sodium인가 <laughs> 그죠? 그게 염화 소듐 그지? Why do tears taste salty? 눈물이 짠 이유는 뭡니까? 이게 이제 염화소듐인데 <laughs> 그지? What is the chemical name? 화학적 이름이 뭡니까? 나왔었고요. What happened to your eyes when we are angry? 우리가 화가 나면 눈에 무슨 일이 나죠? 눈을 크게 뜨고 덜 깜빡이죠. What makes the tears of sadness sour? 자, 무엇이 슬픔의 눈물을 짜게 아니, 맛이 시게 만드나요? 이거는 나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 눈물의 주 재료가 앞에 나왔는가 한번 볼게요. 아, 주 재료가 여기 나왔네요. 첫 번째. 물로 구성돼 있다. 그지? 그러면 정답이 5번입니다. 자, 3번 가봅시다. TF 가보는데요. Tears, 눈물이 become saltier, 더 짜져요. When we are angry, 화가 났을 때. Because 더 많은 sodium chloride가 come out, 나와서라기보다는 더 빨리 말라서지. 눈물이 말라서 짜게 느껴진다는 거죠. 네가 행복한 눈물을 맛볼 때 너는 강한 단맛을 <laughs> 느낄 수는 없습니다. 민감해야지 느낄 수 있는 거예요. 미묘하게. 자, FF입니다. 자, 4번 fill in the blank. 자, 빈칸 채워봅시다. 눈물에 뭐에 대한 겁니까? 1번은 taste, 맛이죠. 그지? 일반적으로는 짜. 근데 우리가 화가 나면 걔네들이 더 짜. Saltier. Er 붙이면 비교급이죠. 더 짜집니다. 3번에요. When we are sad. 슬플면 약간 어떤 맛이 납니까? 신 맛이 나요. 어이구, 비통하다, 그지? 그 다음에 우리가 행복하면 약간 sweet, 단맛이 납니다 하든지 sweeter, 더 달아집니다 하든지 둘 다 가능하겠습니다. 오케이, 열광하세요. 바이바이.